한동안 잠잠하던 손흥민과 이반 페리시치 사이에 다시 불이 붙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동료인 페리시치와 충돌이 조금씩 있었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호흡이 맞지 않으면서 둘은 대놓고 서로에게 불만을 드러내는 장면이 중계에 잡혔습니다. 경기 내내 불화가 끊이지 않은 토트넘은 결국 아스날과의 홈경기에서 0대2로 패배했습니다. 손흥민과 페리시치 때문에 경기가 진 것은 아닙니다. 전반 14분 골키퍼 요리스의 치명적인 실수로 인해 자책골을 먹히고 시작했습니다. 또 전반 36분에는 외데고르에게 왼발 중거리골까지 먹히면서 전반을 마무리하고 후반에 어떻게든 만회를 해야 되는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스타팅부터 시작해 풀타임을 뛴 손흥민, 그리고 후반에 교체 선수로 투입된 페리시치. 1분 1초가 아쉬운 상황 속에서 둘의 티키타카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풀타임을 뛰는 손흥민과 방금 교체되어 체력이 넘치는 페리시치의 스피드는 차이가 났고 이로 인해 서로의 패스 타이밍은 맞지 않고 아쉬운 기회만 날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반 44분 드디어 해리케인이 앞으로 돌파하고 있는 손흥민에게 멋진 패스를 하고 상대 진영 왼쪽 측면으로 드리블로 볼을 몰고 간 손흥민은 박스 안까지 들어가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때 페리시치가 오버래핑을 시도하며 손흥민의 뒤로 빠르게 돌아갔지만 손흥민의 패스 타이밍은 완전 늦었습니다. 손흥민은 앞에 있는 수비수 때문인지 볼터치를 몇 번 하게 되었고 그러다 패스가 늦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미 오프사이드로 확신을 해버린 페리시치는 공을 따라가지도 않게 되었고 두 팔을 들며 손흥민에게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손흥민도 포기하고 끝까지 볼을 쫓아가지 않은 페리시치를 향해 두 팔을 들며 똑같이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이후 두 선수는 돌아가는 과정에서 손흥민이 먼저 짜증나는 표정으로 페리시치에게 몇 마디를 했고 페리시치도 이해할 수 없다는 제스처를 취하며 손흥민 앞을 지나갔고 이 모든 장면은 그대로 송출되었습니다. 영국 BBC도 엄청난 혼동이 있었다. 페리시치는 자신에게 패스하는 손흥민을 포기한 듯 양손을 치켜들고 시선을 멈췄다며 대대적인 보도를 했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풀타임 출전에도 공격 포인트를 획득하지 못했습니다. 부상 이후 좋은 폼을 잃고 하락세를 걷고 있다는 평이 잇따른 가운데 각종 축구 통계 전문 매체들로부터 팀 내 최저 평점을 받기도 했습니다. 확실히 작년만큼의 폼을 보여주지 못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결국 리그 1위 아스날의 벽은 너무나도 높았고 팀 내 불화를 이기지 못하는 토트넘의 경기력은 눈에 띄게 나빠졌습니다.
후반 이후로 반격에 나선 토트넘이었지만 아스날 골키퍼 램스데일의 선방을 뛰어넘지 못하고 너무나 무기력하게 패하고 말았습니다. 한편 영국 BBC는 이 충돌에 대해 분석했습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애제자인 페리시치가 토트넘에 들어온 이후 꾸준히 지적되는 문제다. 공격적인 성향이 강한 페리시치와 손흥민이 왼쪽에서 공존하다 보니 동선이 겹치는 것은 물론 서로 지향하는 플레이가 일치하지 않아 연결 과정 미스가 자주 나온다. 둘이서 호흡이 맞지 않아 짜증을 낸 것이 이번만이 아니라는 건 많은 축구 팬들이 인지하고 있다. 라고 하면서 특히나 손흥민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올 시즌에 그런 모습이 더 자주 노출되고 있다 보니 페리시치를 향한 원성이 자자한 상황이다. 과연 콘테 감독이 이를 해결할 묘안을 제시할 수 있을까? 그렇지 못한다면 손흥민도 페리시치도 모두 마이너스가 되는 결과만 남을 것이다. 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